네, 안녕하세요. 골든보이입니다. 오늘은 주식시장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. 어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한 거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는데 불안정한 것 같습니다. 시장이 안정성이 상당히 지금 떨어져 있고요. 어제는 폭발적인 급등, 오늘은 사실 굉장히 큰 하락. 오늘은 양매도죠. 예, 양매도를 잠깐만요. 외국인이 코스피에 샀나요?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요. 외국인이 샀나요? 좀 특이한데? 여하튼 간에 외국인이 샀나요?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외국인이 샀는지, 코스피를 샀나? 외국인이? 양매도로 알았는데 아닌가요? 외국인이 그러네요. 코스피를 샀네요. <clears throat> 맞네요. 공매도 영향이나 봅니다. 계속 샀네요. 그래서 막판에 많이 올랐네요. 일단은 뭐 그렇다 치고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윗꼬리가 높은 양봉인데 요게 이제 갭 시작 구간이 2400이잖아요. 저는 2400이 분기점인 것 같아요. 2400을 깨고 내려오면 좀 싼 구간 같고요. 2400 위에서는 좀 애매한 구간인 것 같아요. 네, 지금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솔직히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거를 정확하게 뭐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? 없을 것 같고요. 일단 미국 지수가, 미국이 지금 선물이 안 좋군요. 근데 뭐 심하게 안 좋은 건 아니라서 글쎄요. 뭐 모르겠는데 조금 밀리지 않을까 싶어요. 네. 근데 결정적일 정도의 파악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살짝 밀리지 않을까 싶고, 저는 하여튼 2400이 분기점인 것 같고요. 지금 2443인데 이거를 과연 이제 그 2400 밑으로 다시 내려가는지 안 내려가는지, 일단 저는 2400 밑으로 한 번 더 내려간다고 봅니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2400 밑으로 내려갈 거다. 코스닥도 역시 저는 900 이하로 내려간다고 봅니다. 예, 900 이하, 800 이하, 800 이하로 한 번 정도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. 예. 저는 일단 그렇게 보군요. 예. 800 이하로 한 번 내려갈 것으로 보여지고 2400 이하로 좀 내려갈 걸로 보여지고, 뭐 맞는지 틀린지 모르는데 일단은 이 상승에서는 물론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공매도 금지가 컸고요. 근데 그 공매도 금지가 이번에는 동전의 양면처럼 이게 꼭 좋은 면도 있지만 나쁜 면도 있어서 무조건 환호할 만한 상황은 아닐 수도 있다. 그 생각은 들고요. 이 공매도 금지 발표 이후에 시장의 그래프가 좀 많이 꼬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좀 과도하게 급격하게 올랐고요. 과도하고 급격하게 오른 거에 대해서 오늘 상당히 반작용이 났고, 근데 내일 또 어떻게 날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외인이 숏 커버링 때문인가요? 숏 커버링 때문인지 또 어제도 굉장히 많이 샀고 오늘도 굉장히 많이 샀고 이틀 동안 뭐 굉장히 많이 산 것 같습니다. 산 것 같고 일단은 좀 더 지켜보자. 일단 공매도 금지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외인이 오늘 들어왔네요. 외인이 아마 만약에 안 샀으면 훨씬 더 떨어졌죠. 사실은 낙폭이 꽤 컸군요. 네. 외인이 사준 것 때문에 많이 그래도 커버가 됐다. 그 생각이 좀 들고요. 불안정한 시장은 계속 좀 가는 것 같고, 뭐, 하여튼 목요일이 옵션 만기일이군요, 우리나라는. 그래서 또 목요일이 변수일 수도 있겠다. 수, 목 해서 변수일 수도 있고, 이제 문제는 결국 미국장이 어떻게 가냐가 저는 중요하다고 보는데, 미국장이 지금, 미국도 일주일간 이제 굉장한 상승을 했군요. 그리고 어제 월요일에도 결국 올라졌는데, 오늘 과연 이게 음봉으로 바뀔지 잘 모르겠어요. 한번 그 부분을 좀 지켜봐야 되겠다. 일단 미국장도 고비다. 미국장도 이제 사실 저번 주에는 거의 뭐 상승폭이 대단했군요. 6.61%니까 대단히 좋았는데 그 상승이 계속 이어질지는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